와, 이분 개쩐다. 탑 케인으로 선 자발 올리고 평균 데스가 거의 10이 넘는데 승률이 생각보다 좋고 심지어 이걸로 마스터까지 찍으셨거든요. 약간 플레이 방식은 롤로노와 김동현이랑 비슷한데 요거 우리나라에서 먹힌지 한번 봐보도록 해봅시다. 자, 일단 이 케인 같은 경우에는 롱 소드와 충전형 물약으로 시작을 해주시고 1레벨 Q를 찍은 다음에 초반부터 부시를 먹어서 교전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 방식은 무지성으로 Q로 들어가서 계속 딜교하고 죽든 말든 상관없이 게임을 플레이해주시면 돼요. 이게 top이지. 근데 이러면 저만 이득이에요. 저는 플 안 썼기 때문에 한 번 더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야, 너 일로 와봐.
친구야 좀 아프지? 내 생각보다 좀 세. 깜짝 킬각이요. 자, 그리고 이 탑 케인은 첫 번째 코어템으로 신화급 아이템을 뽑는 게 아니라 자객의 발톱을 뽑게 되는데, 라이너 케인이 이걸 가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E를 쓰거나 Q를 쓰고 난 뒤 평타를 때리게 되면 추가 물리 피해와 적에게 둔화 효과를 매길 수 있어가지고 이 장인분께서는 이 템을 먼저 가서 라인전에서 이득을 많이 챙기시는 중이에요. 자, 이제 지금부터 무지성으로 막 들어가 볼까? 니달리 귀여워. 이건가? 오, 이건 인정. 아니 이거 서렌을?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놓치고 있는 77만원 챙길 수 있는 정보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광고지만 정말 꿀팁이니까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집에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두면 77만원까지 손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온라인 대리점에 전화 한 통만 하면 인터넷은 최대 47만원, 정수기는 최대 30만원, 최대 77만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으로 바꾸면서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 안 바꿀 이유가 없죠. 매월 가입자가 1만 명, 누적 후기도 무려 2만 개나 되는 아정당은 인터넷 가입, 가전 렌탈, 국내 가입자 수 1위 대리점입니다. 휴대폰 개통도 간편하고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약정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365일 일요일에도 상담 가능한 아정당으로 언제든 전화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아정당 공식 유튜브에선 구독만 해도 100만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을 증정하는 구독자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시청자분들도 한번 가셔서 이벤트 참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 이제 시작이었는데 가뿐설엔 목미. 근데 오히려 좋다. 가렌 데이터 쌓았어. 어? 좀 아깝네. 하지만 이건 무조건 무지성으로 해야 돼. 죽든 말든 상관없어. 초반은 거의 스택 쌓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얘는 이거를 재? 쟤 고수다. 점멸 끝까지 안 빼네. 깔끔하잖아. 웨이브도 엄청 많이 박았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자객의 발톱을 핵심템으로 뽑은 뒤에 드락사르를 뽑고 세릴다까지 뽑아서 방간을 올려주시면 되고, 그 뒤에 템은 선체 파괴자를 뽑아서 한타를 합류하는 것보다 top을 계속해서 밀어서 backdoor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턴에 궁 돌았으니까 조금 무리해서 딜교해가지고 스택을 좀 쌓을게요. 너무 무리했나? 확실하게 변신해야 되겠네. 어렛? <laughs> 잠깐만, 뭐가 이렇게 많죠? 에이스 견제가 너무 심하구만. 아따 세다. 트포 나온 잭스랑 맞대를 비비네. 그리고 개피 맞는 덕분에 제라스가 잡았죠? 명백한 top 차이.
와, 미쳤어. 이것도 이기면 말 다 했지. 나는 아무런 도움 없이 요걸 밀었기 때문에 결국 제가 승자입니다.
아이 기모지?
추가적인 케인의 장점, 라인 클리어 겁나 빠름. 그래서 자연스럽게 스플릿도 원활함. 친구야, 내가 반응이 빨랐다. 안되지 안되지. 다 예상이 갔다고. 근데 얘가 진짜 좋은 게 딜은 딜대로 세고 피흡은 피흡대로 좋아가지고 이 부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다. 이러면 이번 판은 작전 좀 변경합시다. 세 번째 템으로 선체파괴자를 뽑아서 빠르게 운영을 돌리도록 할게요. 친구야, 너도 설마 롤로노아 김동현? 근데 내 백도가 더 좋은 듯. 잘 맞췄다. 합류 타이밍 완벽했고. 뭐가 더 하나 있지 않았니? 근데 이러면 후퇴. 저렇게 많은 건 사양. 오, 철거 속도 미쳤음. 그래도 요 정도면 잘 버텼지?
우리 잭스 불쌍해. 저렇게 죽기도 쉽지가 않은데. 와, 이거 뭐냐 진짜. 내가 플레이해고서도 어이가 없다. 자, 이렇게 해서 킬뎃은 10kill 7대 9어시로 끝이 났고 딜량은 57,650으로 2등 했습니다. 현재 이 메타는 한국 서버에서 통계가 잡히지 않을 만큼 유행하지 않는 메타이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좋다고 생각되시면 한번 플레이 하셔가지고 새로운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선 더욱더 신기한 메타와 재미난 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